사랑하는 시흥동산교회 성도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어, 여러분, 분주한 삶을 살아가면서도 가끔 하늘을 바라볼 여유가 있으십니까? 어, 하나님이 베푸신 땅과 하늘의 위엄이 온 우주에 가득한데 너무 눈앞의 현실만 바라보면서 제한적인 삶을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가끔 여러분들의 눈을 들어 하늘을 보신다면 하나님의 그 위엄과 권세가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앞에서 겸손하여지기도 하고 또 그 우주의 권세를 가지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나의 아버지라는 사실에 또 큰 힘을 얻기도 할 것입니다. 오늘 꼭 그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하늘을 바라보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사일 수요일 시동을 위한 메시지 지금 시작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 절에서 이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 절에서 이십팔 절의 말씀. 어, 제가 개인적으로 인생 영화라고 생각하여서 손에 꼽는 영화 중에 어, 아놀드 슈왈츠네거 주연의 터미네이터 투를 들 수 있습니다. 그 영화의 부제가 어, 저지먼트 데이, 어, 심판날이라는 뜻의 제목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전, 핵전쟁으로 인류가 멸망하고 또 로봇들과 에이아이가 이 세상을 지배한다라는 내용인데 그런 공상과학 영화까지는 아니지만 지금 오늘 본문의 예수님도 어, 심판의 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터미네이터 투에서도 핵전쟁으로 인류가 멸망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오늘 예수님의 말씀을 보면 그에 못지않은 살벌함과 긴장감이 어, 발견이 되죠. 자, 예수님은 어제에 이어서 오늘 본문에서도 앞으로 있을 환난 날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말씀을 이어가십니다. 예루살렘이 군대에 둘러싸이게 될 텐데 너희가 그런 일을 당하거든 그 멸망이 가까운 줄 알아라. 그 멸망이라는 것은 어제 말씀하셨던 그 심판에 의한 환난과 멸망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그날에는 그 저지먼트 데이에는 유대 각 동네에 있는 사람들은 다 산속으로 숨어 들어가라. 성 안에 있던 자들은 성 밖으로 다 나가라. 또 촌에 있던 사람들은 성 안으로 들어올 생각을 아예 하지 말아라. 그날은 성경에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징벌의 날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세요. 그날에는 어떤 일들이 있을 것인가? 그날엔 아이 밴 자들과 젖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을 것이다. 왜 그런 거 아니? 그날의 심판은 남녀노소 무차별적으로 진행이 될 텐데 빨리 도망가야 살 수 있고 조용히 숨어야 살 수 있는데 임신한 상태에서는 몸이 무거워서 제대로 뛸 수가 없고 또 조용히 숨어 있을 수도 없죠. 왜? 어, 아이가 언제 울어댈지 모르니까요.
그만큼 예루살렘에 무자비한 칼의 심판이 임하게 될 것이라는 경고입니다. 이 마지막 때에 대한 경고는 일 차적으로는 서기 칠십 년에 어, 예루살렘이 완전히 로마에 의해서 초토화된 사건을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서기 칠십 년에 로마 제국의 티투스 장군이 이끈 군대에 예루살렘이 완전히 몰락하고 말았습니다. 그 일이 벌어지기 약 사십여 년 전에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고 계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이 우리가 사는 시대에 앞으로 분명히 일어날 것이다 라고 생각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하지만 이 말씀은 분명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그 재림의 때에 환난과 심판을 동시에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이 예수님의 경고를 잘 귀담아 들을 필요가 있는 것이죠. 어, 이십삼 절에는 기록합니다. 그날엔 백성들이 칼날에 죽임을 당하고 이방 나라에 사로잡혀가는 일이 생길 테고 또 예루살렘은 이방인의 때가 차기까지 이방인들에게 밟힐 것이다. 실제로 그날, 어, 로마 군대가 공격을 시작했을 때에는 예루살렘 성 안에서만 무려 백십만 명이 죽임을 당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백십만 명이면 여러분 안산시와 시흥시 인구를 다 합한 숫자예요. 너무나 끔찍하죠. 그 인원이 다 죽었다는 거예요. 게다가 살아남은, 어, 살아남은 사람 중에 약 십만 명은 포로로 끌려가서 로마인들과 터키인들 아래에서 노예 생활을 하였습니다. 그때는 해와 달과 별의 징조가 있을 것이고 성난 바다는 파도 소리를 크게 낼 것이고 사람들을 불안하게 할 것이다. 사람들은 앞으로 벌어질 일들이 무서워서 벌벌 떠는 정도가 아니라 기절하게 되는데 하늘의 권능이 흔들릴 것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세요. 자, 그런데 이십칠 절을 보세요. 그때 사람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말씀하고 있죠. 아니, 분명 서기 칠십 년에 일어난 로마 군대 사건을 이야기한다고 하지 않았는가? 네, 맞습니다. 일 차적으로는 그 사건을 가리키지만 더 멀리는 예수님의 재림과 최후의 날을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세계 이 차 대전에 있었던 유대인 대학살 홀로코스트도 유대인 백십만 명이 희생당하는 아주 처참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거의 같은 규모의 어, 유대인들이 죽었어요. 그때는 로마가 아닌 독일 나치에 의한 환란이었죠. 그리고 예수님 오시기 전에 그와 같은 일이 또 언제 어떻게 생길지 모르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을 단지 이전에, 어, 이스라엘 민족에게 벌어졌던 일을 예수님이 미리 예언하신 것으로만 여겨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궁극의 심판이 이루어지는 최후의 날에 대한 예언으로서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이 여러분들 마음에 어떻게 들리셨나요? 어, 저는 이런 날이 올까 두려운 마음이 있습니다. 내가 살아있는 동안에 전쟁이나 재앙이 벌어지지 않기를 바라는 간절한 마음이 있습니다. 인생 살면서 코로나 시대를, 이런 시대를 맞는 것도 참 예상치 못한 큰 환난이라고 볼 수 있는데, 어, 하물며 전쟁이 있고 핍박이 있고 무서워서 혼절할 만큼의 그런 고난이 닥친다니, 여러분 그런 일을 살면서 경험하게 된, 경험하지 않게 되길 원하지 않겠어요? 다만 우리의 마음엔 기대도 있습니다. 그 모든 환난 가운데 구름 타고 나타나실 예수 그리스도, 그 등장만으로 천하가 떨게 될 것이고요. 우리는 안도의 한숨을 내쉬면서 감격 가운데 우리 구주를 맞이게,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읽을 때 어, 처음엔 이런 느낌이 들었어요. 예수님이 마지막 날의 환난이 너희들한테 무섭게 임할 것이니 각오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았어요. 하지만 오늘 말씀을 끝까지 잘 묵상해 보면 예수님은 구원을 강조하고 계세요. 그날에 내가 나타날 거다. 아무 소망도 찾을 수 없는 그날에 너희는 나를 만나게 될 것이다 하면서 자신의 등장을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영화 속의 그 어떤 히어로들보다 더 위대하고 더 장엄한 모습으로 나타나서 모든 환난 속에서 구원을 이루실 것을 약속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때 산으로 도망가라 하셨고 도시에 나, 도시에서는 나오라고 하셨고 젖먹이 아기가 있거나 임신한 사람은 화가 있다 하셨지만, 여러분, 큰 제국의 군대가 뭐 몇십만 명, 몇백만 명씩 죽이는 그런 스케일이라면 여러분 이 세상 어디가 안전할 수 있겠어요? 지진과 전염병과 기근을 우리가 어떻게 피할 수가 있겠어요? 여러분, 코로나 우리가 아무리 조심한다 하지만 언제 어디에, 어디에서 우리가 그 질병을, 질병에 노출될지 어떻게 압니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잘 지어진 방공호가 아니라 나를 구원하실 영원한 히어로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입니다. 오늘 본문 마지막 절을 보면서 여러분 희망을 지니시길 바래요. 예수님이 말씀하시길, 이런 일이 되기를 시작하거든 일어나 머리를 들라. 너희 속량이 가까워 왔느라. 여러분, 둘러보면 우리의 인생을 둘러싼 수많은 것들이 우리에게 두려움을 유발하고 걱정과 한숨을 만들어냅니다. 정말 걱정거리 투성이죠. 하지만 그럴 때 우리가 잠시 멈추어 서서 눈을 들어 하늘을 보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구원이 곧 임할 것이라는 확신을 우리는 얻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의 삶에 가득 부어져 이 두려움과 절망뿐인 세상 한가운데에서도 오직 주의 백성들은 기쁨으로 충만한 삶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 그 기대와 그 소망 가운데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 그런 아름다운 날이 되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 세상에 하나님께서 반드시 환난이 있을 거라 말씀하셨습니다. 마지막 심판의 날이 임할 거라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그날은 우리에게 저주의 날이 아니요, 아버지 하나님의 공의가 실현되고 또 우리는 큰 감격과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의 속량하심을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버지, 그 믿음 가지고 이 세상을 담대하게 살게 도와주시고 눈앞에 두려움 가운데 우리가 혼절할 만큼 벌벌 떠는 것이 아니라 종종 눈을 들어 하늘을 바라보며 하나님께서 이루실 그 구원을 마음 가운데 깊이 사모하게 되는 귀한 믿음 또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온전히 하나님께 맡겨드립니다. 이 모든 말씀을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